한 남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 아내는 투자를 두려워합니다. 금리가 낮은 은행 예금에만 돈을 넣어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 주식에 이십 년간 투자를 해온 결과 우리 부부 재산의 대부분은 제가 선택했던 투자 덕분이었습니다. 또한 남자는 자기의 부모와 처갓집의 장인 장모를 비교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힘들게 번 월급을 성실하게 관리하고 절약을 하면서 오랫동안 수비에 치중해 왔습니다. 하지만 매달, 매년 열심히 저축한 돈을 커피캔에 넣어두었죠. 무슨 뜻입니까? 투자 안 하고 그냥 보관을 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집사람의 아버지죠. 장인은 한 해 저축액, 그의 일 년의 저축액은 우리 부모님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러나 매년 저축한 돈을 피델리티의 마젤란 펀드, 누구죠? 피터 린치가 운영하는 것입니다. 마젤란 펀드에 투자하는 요령 있는 투자자였습니다. 장인은 그만큼 투자 수익을 내지 못한 우리 부모님보다 현재는 경제적으로 훨씬 앞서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보다 월 수입도 적고 저금하는 금액도 적답니다. 장인이. 그러나 부모는 그냥 그것을 계속 집에 놔뒀지만 장인은 그것을 피터 린치가 운영하는 피델리티의 마젤란 펀드에 집어넣어서 그것을 굴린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 부모님보다 경제적으로 장인이 훨씬 경제적으로 훨씬 앞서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업가들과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리스크를 감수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리스크 뭐죠? 위험성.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 성공의 기준은 지금 재정, 경제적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성공의 기준은 꼭 재정, 경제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성공한 사람, 그러면 재정적, 경제적 자유를 얻은 사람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업가들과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보다 리스크, 이 위험성을 감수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거예요. 반면에 공무원들은 또 모든 공무원이 아니죠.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민간 부문에서 일하는 사람들보다 리스크, 이 위험성을 선호하지 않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두려워하고 회피하는 사람은 부자가 된 사람의 이 비율이 극히 적어요. 또한 투자에 대한 만족도도 역시 낮습니다. 리스크를, 위험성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는 사람은 말이죠. 부자가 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투자에 대한 만족도 역시 낮습니다. 그런데 꼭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이 투자라는 것은 오래 걸립니다. 삼 년, 오 년은 짧은 기간이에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강조하듯이 이제 일 년 됐는데 벌써 결과가 나온 것처럼 생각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틀린 것이죠. 맞는 것이 아니다. 틀린 것입니다. 집에 보관해두고 있는 돈이나 은행에 넣어둔 돈은 인플레이션. 요즘에 말이 많죠? 요즘에 이슈죠? 물가상승. 요즘에 얼마나 큰 이슈입니까? 금리, 금리 인상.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해가 갈수록 구매력을 조금씩 잃게 됩니다. 이것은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당장 지금 현재를 보더라도 전기료, 가스요금, 수도료 다 올랐죠. 택시요금, 저는 택, 뭐 택시요금 뭐 대부분 차 갖고 다니는 사람들은 택시 안 타니까 잘 모르죠. 올해 이월 일일부터 서울시 중형 택시 요금이 보니 기사를 보니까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으로 인상됐다고 하더군요. 또 사월부터는 서울의 지하철, 버스 요금 삼사백 원씩 올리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 그래요. 우리 어렸을 때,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그때 뭐 토큰, 또 회수권 그런 거 있었죠? 버스 탈 때. 그거 하나 얼마 했습니까? 기억은 정확히 안 나지만 아마 몇십 원 했었을 겁니다. 지금 버스 한번 타면 얼마입니까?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쨌든 그때에 비하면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버스 요금, 지하철, 택시 마찬가지예요. 뭐 전기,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짜장면 값 우리가 다 비교해봤잖아요. 과거에 뭐 몇백 원 했었죠? 이백 원, 삼백 원? 또 뭐 새우깡, 아이스크림, 과자 이십 년 전 얼마였습니까? 특히 집값 얼마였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혹시 아직 내 집이 없어 전세로 생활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전셋집이 오 년 전, 십 년 전에는 전세가가 얼마였어요? 그때에 비하면 전-, 전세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러니 내가 지금 얼마에 주고 집을 샀습니까? 과거에. 근데 그 집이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러니까 현금은 당연히 구매력을 잃게 되는 거죠. 왜냐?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니 그걸 화폐가치 하락이라고 우리는, 어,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이 구매력의 이 손실을 피하고 돈을 불리려면 투자는 필수예요. 그것을 부자들은, 경제적 자유를 얻은 사람, 성공한 사람들은 아주 잘 알고 있어요. 그렇지 않은 서민들이 투자를 회피를 하는 것입니다. 투자를 회피를 하게 되면 결국에 가서는 남들한테 뒤지게 돼 있어요. 부자가 된 사람들은 부를 쌓아온 과정을 보잖아요. 거의 비슷해요. 월 수입의 상당 부분을 절약을 합니다. 절약을 제가 계속 강조해왔죠. 부자가 된 과정에 절약을 안 하고 부자가 된 사람들 드물어요. 정말 절약 안 하고 마음대로 쓰면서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벌어서 부자가 된 사람들도 있겠지만 부자가 되는 과정에 누구든지 다 정말 아주 절약 정신은 강했습니다. 상당 부분, 월 수입의 상당 부분을 절약을 하고 그 절약한 돈을 장기적으로 재산 증식이 가능한 투자를 이 장기적으로 실천해 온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러분들도 길게 보고 투자한 것입니다. 오늘도 매수하셨죠? 삼 년, 오 년 후, 어, 그때를 보고 매수하신 거겠죠? 당장 몇 달 후를 보고 매수한 게 아니죠? 절대 무지한 사람, 우리 이 구성원에는 없습니다. 무지한 사람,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우리 여기 이 구성원 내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바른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경제적 자유를 얻은 사람의 공통점이에요. 부자가 된 사람들, 돈 많이 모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다들 월 수입의 상당량을, 그 과정이 상당량을 절약을 했어요. 우리도 똑같이 합시다. 그래서 그 절약한 돈을 그냥 집에 놔두거나 은행에 넣는 것이 아니라 재산 증식이 가능한 투자. 근데 주식을 샀는데 일 년, 겨우 일 년, 이 년 결과를 보고 더군다나 지금 하락장이었잖아요. 지금 마이너스 났으니까 나는 손해봤다. 나는 망했다. 나는 실패했다. 라고 생각한다면 이거 얼마나 무지한 것입니까? 그렇죠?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 저는요, 정말 답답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제적 자유를 얻은 사람들의 이것은 공통점입니다.